갤럭시 스마트워치의 새로운 매력을 찾고 계신가요? 삼성전자 갤럭시 핏 삼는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스마트밴드로 일상 속 건강과 활동을 스마트하게 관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Artlist dot i o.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하루 종일 착용해도 부담 없으며 심박수, 수면 상태, 스트레스 지수 등을 정밀하게 측정하여 건강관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운동 모드와 스마트 알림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갤럭시스마트워치 라인업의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스마트한 라이프를 완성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